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대독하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함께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삼 절은 또다시 반복되는 이스라엘 자손의 악행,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 그 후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 에훗이 다스리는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지만 에훗이 죽자 이스라엘 자손은 또다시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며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야빈의 종이 되게 하셨고 그들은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습니다.
특별히 하솔의 이 야빈 왕의 군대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절에 야빈 왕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라는 사람이라고 하며 또 삼 절에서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야빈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있는 지역인 하로셋은 철이 생산되는 곳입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그 철을 가지고 아주 숙련된 기술자들이 여러 가지 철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야빈 왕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 야빈 왕의 군대가 군대 장관 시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철기가 널리 보급되지 않았던 당시에 철병거가 구백 대가 있다는 것은 아주 막강한 군사력을 지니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야빈 왕에게 이십 년 동안 심한 학대를 받은 이스라엘 자손은 전과 같이 하나님께 또 부르짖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사사 한 사람을 세우게 되는데 이번에는 사절에 나타나는 것처럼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됩니다. 이 사사 드보라의 특징은 말씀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여선지자입니다. 특별히 아내, 여선지자라는 반복, 말을 반복함으로써 드보라가 지금 여성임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당시 여성은 남성에게 종속되어 있는 그러한 시대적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고려해 본다면 여성이 사사로 세워졌다는 것, 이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자손을 지금 억압하고 학대하고 있는 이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는 엄청난 군사력을 가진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상대하기에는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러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의 사사가, 사사는 모두가 연약하다고 당시에는 남성에 종속되어 있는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그 여성이 사사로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여성을 사사로 세우셔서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진 야빈 왕을 상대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세워진 사사 드보라는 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재산을 이스라엘 자손을 재판하고 다스렸습니다. 그러던 중 드보라는 사람을 보내어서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 불러다가 명령을 하게 됩니다. 육 절 중반절부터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사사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임을 이야기하면서 바락에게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야빈의 군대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서 그들을 바락의 손에 넘겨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넘겨주실 것이니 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락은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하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바락은 드보라에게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겠고 함께 가지 않으면은 가지 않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락은 지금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하는 명령에 순종하는 조건으로 드보라와 함께 갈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락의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지금 바락의 입장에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일만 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어야 하고 또한 상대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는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가진 왕입니다. 도저히 상대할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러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어떠한 두려움도 없이 기꺼이 그 명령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연약한 나 자신을 본다면 결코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명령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넘겨주시겠다고 승리하게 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맞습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주저함 없이 순종하여서 그 명령을 따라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바락은 조건을 달면서 머뭇거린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락의 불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드보라는 바락과 함께 갈 것을 약속하지만 하나님께서 야빈의 군대장 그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연약해 보이는 여인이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순종하며 사사로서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사 드보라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해 주시며 나아가라고 할 때 조건을 달면서 머뭇거리다가 그 승리의 영광을 빼앗겨버리는 믿음 없음을 보여준 바락이 등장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길 원하십니다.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길 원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모든 사람들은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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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습니다. 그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오늘도 믿음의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비록 철병거 구백 대와 같은 도저히 싸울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여러분 앞에 놓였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싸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날 주님 앞에서 승리의 면류관을 차지하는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 연약한 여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사사로서 사명을 감당한 드보라, 승리를 약속하며 나아가라 할 때 머뭇거리로 조건부를 달고 있는 믿음 없는 바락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바락처럼 믿음 없이 행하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마지막 날 승리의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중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